잡지 어. 말죠. 어우,
어, 어.
어우, 어, 타세요 빨리. 어, 왜 이래? 뭐야? 뭐 하는 거야?
밑에 밀타 가는 거죠?
어, 뭐야?
우와,
오우, 씨. 뭐야?
어.
아이, 안 죽어. 오!
어.
오! 오!
어.
와우!
어.
<laughs>
올라갔어.
아, 이게 참 미끄러지네요, 이게 약간.
예. 아! 아!
아우!
아!
아우!
아! 아!
아, 아, 거기, 거기, 아, 괜찮아요, 예.
여기 맞고 밑으로 가야 돼요. 쏴 붙여야 돼요. 예. 아.
아, 잠깐만.
어, 아,
노란 달걀이.
아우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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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와. 차 좀 뒤집어서 가져갈게요.
그러면 차 뭐 버릴 거예요, 총?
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
우리 이제 가야 되는데.
어우, 차가 왜, 왜 이래, 둘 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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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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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씨.
아, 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갑시다. 진짜 위험해. 어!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! 아! 아!
왜, 왜, 왜?
아!
예, 예.
어, 잠깐만.
어, 왜, 왜, 왜?
오, 와우, 와우.
아, 깜짝이야. 아, 놀래라.
갑시다.
어, <laughs> 어, 점프 뛰어서 피하는 거 봐.
시급했네.
어.
저거 방보고 가는 것 같은데?
아우!
어?
빨리 타요.
빨리 타세요.
아우, 씨.
<laughs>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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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네, 뒤에서 막아, 내가 뒤에서 막아줄게, 뒤에서 막아줄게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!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!
뭐야!
뭐야?